다 이쁜 이들만 골라서 달았는데 왜 안 오냐고. 힘이 없어. 잘 주무셨어요?
형님 열한 시부터 주무신다더니 더 주무셨어요.
현명한 사람이요, 현명한 사람. 한 마리도 안 나왔어요, 갈대. 파스 발랐어, 안 발랐어?
우와! 오예!
오!
오예! <laughs> 최고로 크다.
최고로 커?
어. 오늘 잡은 것 중에.
야, 그럼 얼른 걸어. 어, 우와!
우와!
아, 좋았어, 좋았어.
아씨, 돌멩이.
두 마리인 줄 알았네.
나도
돌, 나도.
크다 그래도.
크다, 커.
아, 역시 선배님이 나오시니까
돌을 들고 와갖고. 지만한 돌을 들고 왔네. 그게 무겁지?
나도 두 마리인 줄 알았어.
나도 두 마리인 줄 알았어. 머리가 두 개로 보이는 거야. 오, 왔다.
아, 진짜 물어보면 크다. 야, 진짜 물어보면 큰데, 하지도 않고, 그냥 없니?
아까도 안 쳤잖아.
와, 떨어졌어!
흔들어, 흔들어, 흔들어. 흔들어, 빨리 흔들어.
아,
아니야, 후진, 후진. <laughs>
어이없네.
형님 또 바닥인 줄 알고 팅차를 안 하셨죠?
어.
그러니까 바닥이 계속 많아버리면은 나중에 안 하게 돼요.
흔들어, 흔들어.
그래서 와, 대박이다.
와. 뭐야?
문어 아니고 비둘기 아니냐, 아까? 문어 맞다!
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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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크다.
아.
오, 크다.
딱 그런 사이즈로만 해갖고 열 마리만 잡자.
와. 와. <laughs> 아, 줄이네.
아, 이리 형 또 났어, 또 났어.
아따, 이거 잘 나오네. 배 아파. 아우, 배야. 아우야, 아우야.
아, 제가 집어를 다 해주고 있어요, 지금.
왔지. 와! 오! 오예!
아, 좋구만.
우와!
괜찮네.
아슬아슬하게 걸렸어.
와, 근데 애 하이 갖고 올라와. 문어인가?
오, 왔다, 왔다, 왔다. 가만, 가만. 가만, 가만.
아, 이거.
온다. 돌.
돌멩이 잡고 와, 돌멩이.
피딩이 뭐야? 먹는 거야?
초딩 친구.
어. 왔다. 와, 이거 바늘 쬐깐한데 안 빠지네. 어, 히트.
한 시간 만에.
세 시간? 아, 이거 걸린 것 같은데. 어? 오, 뭐야?
오, 눌렀어? 어, 눌렀어, 뜯어.
얻어 걸렸어, 이거.
와, 이러고
오.
오, 되게 잘 무네.
바닥에 좀 던져요.
오.
뭐냐, 델타 필요했냐?
오. 이야.
삼만 이천 원.
어, 쭈니 오빠 왔네? 없다. 어, 없다. 샀어, 없다. 왔다, 쭈니 오빠.
아, 조용히
어?
써야 되나 또?
응. 삼십오? 나 삼십, 삼십오로 바꿨는데 포인트 옮겼어. 오, 오, 오!
와, 뭐냐, 진짜.
오케이! 오케이!
진짜 뽀록 너무한다.
오! 씨알 좋다.
잡으신 거 아니에요?
우와!
뽀록!
이야!
뭐라고 갑자기 안 새끼 잡았네.
대가리 맞았나봐.
아, 그냥 걸려있냐?
어. 어, 정상이야. 눈 두 개 있어. 오! 뜯어봐, 뜯어, 문어다, 문어다, 문어, 문어.
뜯었다, 뜯어!
오케이, 뜯었어. 잘했어.
아, 대한민국
잘했어, 잘했어. 와, 왔다.
더블히트.
와, 크다, 크다.
와, 크다!
와, 크다.
와!
와, 뜰지, 뜰지. 돼 있어?
잠깐만, 뜰채, 뜰채.
자, 기다려. 그대로, 그대로 있어, 그대로 있어. 오!
유지, 유지, 두면 안 돼. 오케이.
와.
와!
와!
유지, 빠진겨. 암컷 수컷인가 보다. 보시오.
오! 왔어, 왔어.
와, 이제 뜯었다!
오.
왔어, 왔어.
야.
사이즈 괜찮다.
오케이.
히트!
와, 걸렸습니다.
작은 거 올라온다.
다시 살아나고 있습니다, 조항이.
우와!
아, 조항이 항상 멋지게 흡족하지 못합니다. 예. 어, 늦게까지 고생하셨습니다. 어, 아쉽지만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. 예, 멀리서 오신 성성경 조아님 이런 거 너무 좋아서 어, 죄송스럽고, 예, 누나님 오늘 화이팅 고생하셨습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
고생들 하셨습니다.